Day 3, Weather and Seasons. 우리 친구들, weather가 뭘까요? 화창한 날씨, 비가 오는 날씨. 바로 weather는 날씨입니다. Seasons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바로 계절이에요. 자, 우리 날씨와 계절에 관한 영어 단어를 갖고 멋지게 한번 패턴에서 활용을 해볼까요? 자, pattern 1. 오늘은 뭐뭐해. 이 뭐뭐가 날씨를 표현할 때 오늘은 화창한 날이에요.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이에요. 이렇게 한번 문장에서 우리 표현해 볼까요? It's today. It's today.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오늘은 구름이 꼈어. 헉, 구름이 영어로 뭐예요? 여기 안에 지금 무슨 단어가 보이나요? 슝! Cloudy. 맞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구름이 꼈어요. 어떻게 영어로 표현하면 돼요? It's cloudy today. It's cloudy today. 우리 친구들 혼자서 Very good. 하나만 더 해볼게요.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It's 바람이 많이 불어요. 쌩쌩쌩. Windy today. It's windy today. 자, 우리 친구들 혼자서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다음 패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나는 뭐뭐한 날을 좋아해. 우리 친구들 각자 좋아하는 날씨가 있나요? 초코 언니는요, 개인적으로 화창한 날씨를 좋아해요. 자, 한번 멋지게 패턴에서 한번 배워볼게요. 나는 뭐뭐한 날을 좋아해. I like days. I like days. 그러면 우리 한번 활용해 볼까요? 나는 화창한 날을 좋아해. 그래, 선생님처럼. I like 화창한 sunny days. I like sunny days. 친구들 혼자서 Very good. 잘했어요. 하나만 더 활용을 해볼까요? 나는 우리 사색에 젖는 우리 친구들 되게 멋진 감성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이런 날씨를 좋아하더라고요. Rainy, rainy, 비가 오는 이란 뜻이죠. 나는 비가 오는 날씨를 좋아해요. I like rainy days. I like rainy days. 친구들 혼자서 잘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pattern 1 and 2 배워봤어요. 다음 시간에 봐요. Goodbye!